다 함께 매일 드리는 기도를 드리심으로 삼월 십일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새로운 아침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빛으로 저희의 일상을 비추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기 소망하오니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뜻대로 다스려 주시고 모든 언행 속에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임하게 하시고 복음 통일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시며 교회와 각 가정에 신실한 믿음의 유산이 면면히 이어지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저희 교회의 오 대 본질인 예배와 교육과 선교, 성도의 교제와 봉사를 충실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케 하시고 온 성도들이 거룩한 사명을 향해 한 마음으로 비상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백사 장, 찬송가 이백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오이코스 성경 통독 본문은 여호수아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이 새벽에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칠 절과 팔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과 팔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 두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어, 오늘 하루를 새벽 기도회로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과 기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축복합니다. 어제부로 신명기가 끝났습니다. 오늘부터 여호수아 말씀이 시작이 되는데 오늘은 여호수아 일 장에 나오는 너무나 유명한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하셨던 말씀의 한 부분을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나오는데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줄 것이다 하는 내용이 다시 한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내가 여호수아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너와도 함께 할 것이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하는 말씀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같이 살펴보고자 하는 말씀은 그 뒷부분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인데 이 짧은 다섯 절 말씀 안에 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이 육 절, 육 절, 칠 절, 구 절 이 세 차례 반복이 되고 있고요. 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칠 절과 팔 절에서 율법을 잘 지켜 행하라는 말씀이 두 차례 반복이 되고 있는데 이 두 가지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과 율법을 잘 지켜 행하라라는 이 두 말씀을 연결지어서 잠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세 차례 반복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 당시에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하지 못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계시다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반복적으로 위로를 하게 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힘든 상황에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 건강을 잘 챙겨야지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게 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건강을 잃기 쉬운, 잃을 수도 있는 상황에 놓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당시에 여호수아가 신앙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강하기 어렵고 담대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여호수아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여호수아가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 명을 가나안 땅으로 인솔해 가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많은 부담감을 느끼고 얼마나 많은 책임감, 이 중압감을 느꼈겠습니까? 게다가 자신의 전임자가 다른 사람도 아니라 바로 모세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이요, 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어쩔 수 없이 비교하게 되었을 겁니다. 이 모세 선지자는 이때 이렇게 하셨는데, 모세 때는, 때에는 하나님께서 이런 기적도 이런 이적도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긴 하셨지만 이 여호수아가 모세 선지자처럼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아직 좀 경험이 부족하지 않나? 연륜이 부족하지 않나? 주변에 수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을 것이고 여호수아 스스로도 비교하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이 당시 여호수아가요, 이런 상황에서 심리적으로 신앙적으로 약해지고 흔들린다 한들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상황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그런 여호수아에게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너하고도 함께할 것이다. 내가 모세에게 베푼 은혜를 너에게도 그대로 베풀어 줄 것이다. 모세와 약속을 지켰던 것처럼 너에게도 내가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이다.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모세와 비교될 수밖에 없는 삼, 상황에서 이 엄청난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여호수아에게, 위축될 수밖에 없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저하고 여러분에게 익숙한 메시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한 가지 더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 뒤에 이어져 나오는 다른 부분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함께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칠 절과 팔 절을 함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칠 절, 팔 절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인데 그 앞에 오 절과 육 절과 비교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오 절, 육 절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이 앞에 오 절, 육 절에서는요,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너하고도 함께할 것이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십니다. 즉, 강하고 담대해야 하는 이유, 강하고 담대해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 절, 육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함께 보신 칠 절, 팔 절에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은 어떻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까? 강하고 담대한 다음에 무엇을 하라고 나오고 있습니까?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해서 나의 종 모세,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해라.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여라. 다시 말해서 강하고 담대해져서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라 라고 칠 절과 팔 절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앞선 오 절과 육 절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은요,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해도 되는 이유에 대한 설명이라고 한다면, 뒤에 나오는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은요, 강하고 담대한 다음에 뒤따라와야 하는 행동에 대해서, 즉 강하고 담대해야 하는 목적에 대해서 칠 절과 팔 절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흔들리지 말고 강하고 담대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강하고 담대해진 여호수아가 해야 할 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 계명을 지키는 것, 하나님 율법을 따르는 것, 말씀을 따르는 일에 있습니다. 즉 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 앞 뒤로요, 강하고 담대하는 이유와 목적이 연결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새벽에 저하고 여러분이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의 목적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단지 여호수아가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혀 있고 모세와의 비교의식에 사로잡혀 있고 이 엄청난 사명의 중압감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하신 이 최종 목적은요, 여호수아가 불안을 떨치고 의심을 떨치고 비교의식을 떨치고 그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오늘날 저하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고 위로를 주기 위해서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마음이 강하고 담대해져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의 심리적 케어를 위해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넘어서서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삶을 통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데 말씀하시는 최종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최종 목적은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이 우상숭배의 땅, 치열한 전쟁과 전투의 땅, 이 불신앙과 죄악의 땅에 들어가서도 그 땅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든지 간에, 그 세상이 어떻든지 간에 강하고 담대해져서 그 땅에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구절을 한 군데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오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가까이 왔을 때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했던 유명한 신앙 고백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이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이 세상 사람들 전부 다 하나님을 떠나갈지 모르겠지만 떠나가더라도 갈 사람은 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가 어떻게 하든지 나하고 내 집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만 섬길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 안에 있는 여호수아의 결기, 신앙적 거침없음이 느껴지실 겁니다. 이 고백 안에는요, 일말의 망설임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일말의 두려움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일말의 후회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일 장에서 말한 대로 지극히 강하고 지극히 담대해서 여호수아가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하고 전부 이 세상 모든 사람들과 정반대의 길을 혼자 가게 될지라도 나는 전혀 불안하지도 않고 두렵지도 않고 일말의 후회도 없다. 나는 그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말씀대로, 신앙대로 살아갈 것이다 라고 담대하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나와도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강하고 담대해져서 여호수아는 한평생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하고 여러분도요, 모세와 함께 하신다 약속하신 하나님 말씀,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저하고 여러분도 강하고 담대해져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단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요, 몇 가지를 새롭게 깨닫거나 아니면 마음의 평안을 얻거나 위로를 얻는 차원을 넘어서서 말씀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약속하시는 그 말씀 자체이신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며 살아가는 저하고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이 어쩌면 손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다른 사람들 볼 때 어리석어 보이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감에 있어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 말씀을 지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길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형통하게 해주신 것처럼 저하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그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그렇게 강하고 담대해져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저하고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하신 하나님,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모세와 함께하고 여호수아와 함께한 것처럼 너와 함께한다. 불안하고 염려 가운데 있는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이 함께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신다는 약속의 말씀 의지해서 저희도 모세처럼 여호수아처럼 강하고 담대해져서 그로 인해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고 순종하는데 주저함이나 망설임이 없게 하여 주시고 후회나 걱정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날처럼 험악하고 패역하고 어두운 세상 가운데 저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 세상에서 말씀을 통해 강하고 담대해지고 말씀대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뜻대로 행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눈 말씀 의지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강하고 담대해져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망설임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위 목사님의 티비 라디오 설교 방송과 말씀 산책을 통해 천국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영락사회복지재단, 영락보린원, 애니아의 집, 경로원, 요양원, 모자원, 합실 어린이집, 주간보호센터, 용산장애인복지관, 헤븐리 재간 노인복지센터, 지역아동복지센터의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한 다음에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를 깨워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모세와 함께 하신 하나님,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 저희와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함께 하신 저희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큰 사명의 중압감에, 하나님 부담감에, 다른 사람과의 비교의식 속에서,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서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불안하는 여호수아를 향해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너와도 함께할 것이니 불안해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오직 극, 극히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강하고 담대하라 하신 뒤에 말씀하시기를 내 뜻대로, 내 말씀대로, 내가 너희에게 준 율법대로 살아가는데 주저함이 없길 바란다. 망설임이 없길 바란다. 오직 극히 강하고 담대하여 이 말씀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저희에게도 주어졌음에 이 말씀대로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저희의 남은 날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간구하옵기는 하나님 세상이 얼마나 어둡고 험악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한복판에서, 하나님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강하고 담대해져서 그 말씀에 힘입어 하나님 강하고 담대하게 말씀대로 행동하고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몸된 교회 영락교회가 하나님 계속해서 이 목사님의 말씀 사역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목사님 매일매일 말씀 산책을 통해서 성도들을 섬기고 한국교회를 섬기고 계신데 목사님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성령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그 말씀이 입술을 통해 대언될 때 듣는 모든 이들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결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 그 증거된 복음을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앉아있는 영혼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잠들어 있는 영혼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락교회 하나님 많은 기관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소외된 이웃들, 연약한 이웃들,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섬기고자 하오니 하나님 세우신 기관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기관이 하나님 사랑의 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이들, 눈물 흘리고 있는 이들, 거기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